독일의 철학자 피히테가 쓴 책의 제목을 원용해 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의 고함. 지금 국민의힘에 하는 행투들을 보면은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그야말로 꿀먹은 벙어리 됐고 숨소리 쉽게 한 못 내고 숨지게 살던 사람들이 어떻게 주변 상황이 변화돼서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도 많아졌고, 또 대통령 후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국민의 신뢰를 얻고 국민의 호응을 받는 사람들이 나타나니 이제는 그야말로 망둥어가 뛰듯이 막 뜁니다. 나는 아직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한 인식이 또는 확신이 그렇게 들지 않습니다. 그 사람도 인간이라 여러 가지 잘잘못도 있고 부족한 면도 있을 겁니다. 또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수감생활을 하도록 한, 쉽게 말하면 감옥에 보낸 원죄라면 원죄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이야기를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말 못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내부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하자고 찬성했던 사람들이 지는 무슨 큰 당연한 듯이 해, 당연한 짓을 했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한 것처럼 나불댑니다. 난 내 쓴 책에도 그런 이야기를 해뒀습니다. 유승민이라는 사람은 아주 나쁜 사람이다. 자질도 없고 준비도 되지 않은데 지가 배운 몇 마디 글, 지가 본 책 몇 권으로 가지고 위세를 부리고 허세를 부린다.
또 그에, 그에 같이 김무성 씨도 대통령 김무성, 대통령 김무성 하겠다고, 대통령이 되겠다고 얼마나 욕심을 부리고 여의도 정가에서 거의 지가 다 대통령이 된 것처럼 얼마나 허세를 부렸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면은 저한테 그 자리가 올 줄 알았죠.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조금 국민의힘의 지지가 높아지자 지가 무슨 일을 하겠다고, 지도 무슨 역할을 하겠다고 나옵니다. 한문 배반한 놈은 또 배반합니다. 홍준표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윤석열 씨는 보수를 괴멸시킨, 보수 세력을 괴멸시킨 장본인이다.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소위 보수연 하는 국민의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 괴멸당할 대상도 못되는 보수도 아닌 보수, 사이비 보수입니까? 나는 보수지만 괴멸당한 그 사람들은 진정한 보수입니까? 참 보수입니까? 나는 괴멸당할 만큼의 위치에도 올라가지 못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나는 힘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남, 날 감히 손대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이준석 대표도 젊은 사람이 분위기를 바꾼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사람 입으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우리 아버지가 유승민 씨하고 친구다. 유승민 씨의 천, 추천으로 지금의 국민의힘에 입당했다. 그래서 유승민 씨 좋다고 따라 나갔지 않습니까? 당권을 잡기 위해서, 당대표 경선에 승리하기 위해서 유승민 씨를 활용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강을 건너기 위해서 필요했던 그 사람을 강을 건너고 나서도 업고 지면서 같이 가야 될 일이 뭐 있습니까? 그러면 지가 죽습니다.
백여 명의 국회의원 중에 누구 하나 잘못된 이런 데에 대해서 언급을 하거나 반론을 제기한 사람이 불과 며칠 전까지도 없었습니다. 소위 촛불 세리란 자들이 정권을 잡게 된 빌미가 세월호 사건이었는데 칠 년 동안 아홉 번 조사를 하고 특별검사를 몇 번 임명했는데도 불구하고 조작된 증거를 발견할 수 없었다. 증거 조작의 현황을 파악하지 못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 여러분들은 뭐 했습니까? 여러분들 대통령 안 돼도 대통령 됩니다. 나라는 존재합니다. 내가 아니라도 국가를 위해서 입으로만 살진 정인이 아니라 진정 국가를 위해서 내가 한 발 물러나는 이에요. 내가 대통령 후보 경선에 출마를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호응이 없으면 스스로 물러날 줄 알아야 되는데 물러날 여유도 없고 그냥 그냥 악을 악을 바락바락 쓰고 남의 흠집만 흠집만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언제 국민의힘이 힘이 있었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지지를 얻는 거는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하는 짓이 국가와 민족을 위한 게 아니라 친중, 친북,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삶이 고달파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쪽으로 눈길을 돌리는 겁니다. 누가 여러분들한테 눈길을 돌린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잘해서 이 상황이 되었습니까? 여러분들이 잘해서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얻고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아도 국민들로부터 외면받았던 여러분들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그렇죠. 작년 초만 해도 그랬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싫지만은 국민의힘은 더 밉다. 쳐다보기도 싫다. 그러던 여러분들입니다. 설계 없는 노루새끼들도 못한 사람들입니다. 내 잘못을 그렇게 인식하지 못하고 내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고 현실을 명확하게 인식하지 못하니 해결책을 어떻게 찾을 수 있단 말입니까?
옛날에 여러분들 불우에 있다가 내 뜻에 안 맞는다고 마음대로 했다가 패가망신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인제 씨가 그랬고 손학규 씨가 그랬고 정몽준 씨가 그랬습니다. 겉으로는 국가를 위해서 충성을 한다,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겠다고 한 사람들이 국가에 망하는 길로 들어가는데 적극적으로 역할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홍준표 씨도 아버지가 무학이고 엄마가 문명이다. 그렇지만 나는 존경한다. 맞습니다. 부부는 존경해야 됩니다. 근데 홍준표 씨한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큰 살림을 살아봐야 큰 살림을 산다 했습니다. 없는 가정에서, 어려운 가정에서 출세하셨습니다. 그리고 검찰이라는 권력부서에서 일을 했습니다. 당신이 서민들 속을 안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이 서민, 서민들의 애환을 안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은 서민들 잘 모릅니다. 그냥 사회에 대한 피해자의식, 좁디 좁은 서, 살아 성장하는 그 좁디 좁은 그 환경과 조건에서 잘났을 뿐이지 전체적으로는 별 의미 없는 존재입니다. 지금은 그야말로 정권 교체가 우리 모두의 절대절명의 과제입니다. 정권 교체를 하기 위해서는 니도 모으고 나도 모으고 서로 힘을 모아서 어떻게 할 거냐를 생각해야 되는데, 니는 안 되고 내만 하겠다. 내가 아니면은 정권 교체가 안 되는 것처럼, 내가 아니면 우리 국가가 존속하지 못할 것처럼 헛꿈을 꾸고 있는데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그렇게 얄팍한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얄팍한 식견을 가지고 무슨 국가 통, 통수권자가 되겠다고, 국가 지도자인 양, 사회 지도자인 양 행세를 하려고 하십니까?
하도 답답해서 오늘 특별하게 시간을 내서 이 방송을 녹화합니다. 여러분들이 알아듣든 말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고 아직까지도 흐름은 잡히지 않았습니다. 지금 세상, 온 세상에 물이 나고 불이 나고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철수하자마자 탈레반 반군이 카불을 점령하고 대통령은 도망가고, 그리고 한 말이 있습니다. 유혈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는 나왔다. 동맹국들이 미국을 못 믿겠다고 한다. 미국이 왜 도와줘야 됩니까? 도움을 받으려면 도움을 받을 준비가 돼야 되고 도움을 받는 만큼 그에 상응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미국이 우리나라를 그냥 도와줘야 됩니까? 이 복잡한 이 시대에 우리가 바짝 정신 차려서 그야말로 세계의 흐름에 외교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이 좋은 기회를 여러분들이 다 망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없어져야 나라가 옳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치를 했다고 하는 사람들 제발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특히 보수연하는 국민의 힘 여러분들, 특히 지도자 급인 양 행세하고 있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없으면은 얼마나 수월하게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습니다. 혁명보다 개혁이 어렵다. 지금은 그야말로 혁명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혁명으로 여러분들 물갈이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게 그 모습입니다. 진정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없어도 나라는 잘 굴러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없어도 우리나라는 존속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없어야 편하게 모든 일을 이룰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문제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